반갑습니다. 아마추어랑 골프 스윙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오늘 천기누설 2탄입니다. 원래 월드컵 8강 올라가는 거 보고 올린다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선수들이 잘했으니까 기분 좋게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이런 말 많이 하는데 농담 아닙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도 아마 지구상에서 이 내용을 알려주는 사람은 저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면 네가 그렇게 잘났냐 이렇게 하는데, 제가 잘나서가 그렇게 아닌, 골프는 정해져 있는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그리고 레슨은 그 고정관념 안에서 설명을 해요. 근데 저는 고정관념이란 없습니다. 전 독학이고 혼자서 열심히 연구를 해서 저 혼자만의 스윙을 하기 때문에. 그럼 또 제 말이 틀렸냐? 모든 프로들이, 모든 레슨가들이 전부 다 똑같이 얘기하는데 너만 틀리게 얘기하지 않느냐? 그럼 네가 틀린 거 아니냐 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제 천기누설 2탄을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과연 누가 틀렸느냐? 모든 세상에 있는 모든 프로들이 다 맞고 너 혼자만 틀렸냐? 아니면 내가 맞고 모든 프로들이 다 틀렸냐? 그래서 임팩트 포지션, 천기누설 1탄이죠. 임팩트 포지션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상태에서 왼쪽 힙만 간다라고 했다는 게 아닌, 임팩트 포지션, 어드레스와 임팩트 포지션의 헤드 위치는 달라진다. 예, 그걸 이제 했는데, 그것조차 천기누설 1탄조차도 여러분들이 그냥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냥 유튜브에 이렇게 검색해 보세요. 임팩트 포지션. 그러면은 임팩트 포지션에 관한 각종 레슨들이 나오죠. 그러면 우리나라에 내놓으라 하는 모든 레슨가들의 임팩트 포지션에 대한 설명이 다 있습니다. 여기 뭐 이시우 프로님, 이시우 프로님은 일반인을 가르치는 프로도 아니죠. 투어 프로를 가르치는 선수죠. 그죠? 아, 투어 프로를 가르치는 선생님이죠. 그리고 뭐 여기 보면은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보는 뭐 모든 유튜브에 유명하다는 모든 사람, 최나연 프로님도 임팩트 자세라고 있죠. <laughs> 모든 유튜브를 하는 골프 사람들은 전부 다 임팩트 포지션이란 레슨을 다 합니다. 여기는 뭐 하와이 골프 뭐 구독자 엄청 많으시고, 임팩트 포지션, 임팩트 포지션. 그리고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외국에 이제 잘 보세요. 영어로 골프 임팩트 포지션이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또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의 임팩트 포지션도 다 나옵니다. 뭐 우리나라뿐만 아닌 세계에서도 PGA에서 항상 top 10, top 100, 뭐 10명, 뭐 세계적으로 제일 훌륭한 사람 10명 아니면 100명 순위가 있어요. 그 중에 10등 안에 드는, 뭐 1등이 항상 부치 하먼이고 2등이 뭐 마이크 벤더나 아니면은 뭐 4등이 마이크 벤더였나? 2등이 행크 헤인이고 뭐 타이거 우즈를 가르쳤던 사람들, 그리고 이제 1위부터 100위까지도 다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마찬가지 또 1위부터 100위까지의 모든 사람들이 임팩트 포지션을 다 설명해 놨습니다. 보면은 뭐 유명한 저 골프 채널에서 하죠. 그리고 이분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마이크 말라스카다가 10위 안에 들죠. 마이크 말라스카가 뭐 한 6인가 7인가 전 세계 탑 선수 중에 6인가 7인가 그렇게 하거든요. 마이크 말라스카. 그리고 타이거 우즈의 영상을 보면서도 임팩트 포지션 설명하고, 그래서 임팩트 포지션을 검색을 하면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프로들의 다 임팩트 포지션을 여러분들은 다 레슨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한 단 한 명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하고 제일 잘 가르치고 유튜브에서 인기 많은 그런 모든 선생, 특히 아까 말한 투어 프로를 가르치는 선생, 그리고 세계에서 제일 뛰어나다는 1위부터 10위, 1위부터 100위 안에 드는 그런 선생들조차도 한결같이 모든 사람들은 임팩트 포지션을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근데 그렇다라는 거 이꼴 저렇게 유명한 사람들조차 저렇게 다 한결같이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한다라는 건 오프라인도 마찬가지예요. 전 세계에 있는 뭐 한두 명이 아닌 전 세계의 골프 레슨가들이 한 10만 명이 있다. 그러면 10만 명 전부 다 당연히 여러분들이 임팩트 포지션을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겠죠. 근데 저만 다르게 설명을 한 거예요. 저자. 임팩트 포지션은 여기서 이게 아닌 여기서 여기서 이거다. 그리고 이제 천기누설을 보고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뭐 좋아요도 제가 이번에 느꼈습니다. <laughs> 저는 아까 말한 8년, 9년 동안 좋아요, 구독자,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런 거를 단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기 때문에, 아, 그냥 영상이 좋으면은 그렇게 이제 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겠지 신경을 그렇게 생각만 하고 그냥 신경을 아예 안 썼어요. 근데 제가 8, 9년 만에 처음으로 그 영상을 찍으면서 구독, 좋아요, 뭐 영상이 마음에 들면 구독, 좋아요 눌러달라 하니까 좋아요가 엄청 폭발을 하고 있더라고요. 구독자도 많아지고 있고. 아, 그래서 이걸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야 결국에 느는구나. 아, 그렇게 좀 깨달았습니다. 내가 이때까지 그런 얘기를 미리 했었으면 뭐 구독자가 얼마나 됐을까 그런 궁금하기도 하고. 어쨌든 뭐 말이 길어지니까 오늘 그렇게 길게 안 할게요. 임팩트 포지션을 제가 천기누설 1탄을 얘기를 한 그것조차도 보면은 아까 얘기하다가 갑자기 저는 건망증이 심해서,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레슨가 한 분을 이제 아까 말한 일반인을 가르치는 레슨 프로도 아닌 투어 프로를 가르치고 투어 프로를 우승시킬 정도로 굉장히 선생으로서 정말 우리나라에서 탑에 있는 선생님의 이제 레슨을 볼게요. 그러면은
공을 칠 때 맞을 때 손목을 돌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공을 칠 때 전체적으로 임팩트 포지션을
공을 칠 때 임팩트 포지션을 설명을 하죠.
잡는다라고 했을
임팩트 포지션을 잡는다라고 설명을 하면,
때 왼손과 오른손이 제가 지금 몸 앞쪽에 클럽을 대고 있다라고 하면
그럼 이게 어드레스죠. 그냥 몸 앞쪽에 대고 어드레스 상태에서
임팩트 포지션을
임팩트 포지션, 제가 말했죠.
어드레스에서 임팩트 포지션을 프로들이 이제 시범을 보면 전부 다 이렇게 합니다. 뭐 다 했잖아요. 그죠? 근데 저만 딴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임팩트 포지션은 여기서 이게 아니고 여기서 이거다. 근데 여러분들이 판단을 했을 때 아까 말한 지구상에 있는 모든 프로들이 전부 다 정확한 말을 하는데 너 혼자만 헛소리를 하고 있느냐, 아니면은 내가 맞느냐, 그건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세요. 제가 맞고 제가 틀리고 이런 게 아닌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해봤을 때 전형적인 저런 임팩트 포지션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주느냐, 제 말이 도움을 주느냐. 결국에는 레슨이 좋고 이런 건 상관없습니다. 말로 얼마나 포장을 하든 아니면 기본을 얼마나 충실하게 얘기를 하든 결국엔 레슨이라는 거는 레슨가가 어떤 말을 하든 배우는 사람이 도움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게 레슨이잖아요. 자기가 잘하는 걸 읊는 게 레슨이 아닙니다. 듣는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게 레슨이에요. 그래서 누가 과연 레슨을 잘하느냐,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천기누설 2탄. 그래서 제가 1탄을 찍을 때 마지막으로 이제 화면으로 돌아가면은 여기 불도 좀 켤게요. 2탄 찍을 때 뭘 했냐면은 1탄을 찍을 때 어드레스는 이 상태에서 하는 게 아닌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임팩트 포지션이 헤드가 움직이면서 임팩트 포지션이 일어난다. 절대 임팩트 포지션이라는 거는 어드레스와 헤드 위치가 같지 않다. 이렇게 설명을 했죠. 근데 제가 천기누설 1탄을 보고 오세요. 1탄 제가 링크 걸어 놓을게요. 1탄을 보고 오셔야 이게 이해가 더 쉽습니다. 1탄을 찍을 때 마지막으로 이제 2탄을 만든다라고 했던 게 뭐냐면은, 그러면 너는 어드레스 할 때 뒤에 띄워놓지 않고, 저도 어드레스 할 때 딱 붙여놓고 하거든요. 뒤에 띄워놓진 않습니다. 어드레스 때 딱 붙여놓고 그냥 쳐요. 그러면 너는 이렇게 뒤에 띄워놓지 않고 어드레스를 이렇게 치는데 왜 그렇게 안 하느냐? 거기서 이제 1탄을 찍을 때 마지막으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또 엄청난 거를 지금 이제 듣자마자 깨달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하게 설명이 들어가야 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거지만 지금 설명하는 것도 지구상에 있는 어느 누구도 저처럼 설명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단지 그냥 그 말 용어를 자기만의 기본으로 어떻게 포장하고 어떻게 그냥 여러분들이 아 들었을 때 아 저게 맞는 소리구나 라는 그런 정말 그냥 좀 좋은 말로 포장한 그런 것들만 하지 실질적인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내용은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뭐냐? 뭐길래 이렇게 대체 장황하게 이렇게 얘기하느냐? 잘 보세요. 제가 천기누설 1탄 할 때 이 임팩트 포지션을 만들 때 이 헤드의 위치에 따라서 찍어치는 스타일이 나오고 쓸어치는 스타일이 나온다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찍어치는 스타일이라고 했어요. 근데 저도 아이언은 찍어치지만 우드는 찍어치지 않습니다. 우드는 쓸어치는 스타일이에요. 그 차이가 뭐냐면은 잘 보세요. 아, 이것도 계속 아깝긴 합니다. <laughs> 네. 자, 헤드가 천기누설 1탄에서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 상태에서 임팩트 포지션엔 헤드 위치가 앞으로 변하면서 이렇게 되면은 공에 바로 다이렉트로 맞으면서 이렇게 가고 그냥 공을 지나가기 때문에 divot이 잘 안 파이는 쓸어치는 거라고 했어요. 쓸어치는. 근데 공의 바로 뒤에 어드레스를 하면 이건 찍어치는 겁니다. 근데 찍어친다라는 용어 자체가 여러분들은 공을 친다, 공에 집중을 하잖아요. 이게 틀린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찍어치면서 임팩트 포지션이 이렇게 나오는 게 틀렸습니다. 자, <laughs> 정답을 말해 드릴게요. 만약에 어드레스를 헤드의 뒤에 놓는다. 그러면 실질적인 정확한 임팩트 포지션은 아까 이슈 프로님이나 세상에 있는 모든 100명이든 1000명이든 10,000명이든 10만 명이든 모든 프로들, 또 아마추어들도 자기 뭐 옆에 있는 사람들 막 잔소리 막 참견을 하잖아요. 훈수를 뜨잖아요. 그럼 세상에 있는 모든 골퍼들이 전부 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임팩트 포지션 하는데, 실질적인 임팩트 포지션은 이 상태에서 임팩트, 만약에 헤드가 아까 말한 공 뒤에 바로 달라붙어 있다. 임팩트 포지션은 어떻게 만드느냐? 여기서 헤드 위치가 여기서 이렇게 바뀌는 게 아닌 여기서 임팩트 포지션을 만든다. 이렇게 와야 돼. 헤드를 넘어서서, 헤드가 공을 넘어서서 임팩트 포지션은 헤드 공 뒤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닌 공 앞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딱 듣고 여러분들이 골프 레슨을 이제부터 제 레슨이 아니더라도 프로들의 레슨을 보세요. 그러면 그때부터 뭔가 다 이해가 가기 시작합니다. 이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전형적인 교과서대로 하는, 읊는, 교과서만 읊는 그런 레슨을 볼 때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사고방식과 이거를 딱 듣고 나서 그 다음에 똑같은 여러분들이 이미 봤던 레슨을 또 보면은 사고방식이 달라지면서 이해가 완전히 바뀌어요. 그래서 골프는 또 레슨할 때 뭐라고 해요? 어드레스 이 상태에서 뭐를 친다라고 해요? 앞땅을 친다라고 하죠. 뒷땅을 치는 게 아닌 앞땅을 친다라고 하죠. 그래서 실질적인 임팩트라는 단어는 공을 치는 게 임팩트가 아닌 공의 앞 땅을 치는 이 땅이 치는 게 임팩트입니다. 그러려면은 이 상태에서 헤드 위치가 바뀌지 않는다라고 하는 상태에서 땅을 친다. 그럼 뒷땅이에요. 공에서 뒤에 헤드가 뒤에 있으니까 아무리 잘 쳐도 어쨌든 뒷땅이거든요. 근데 또 프로들의 이렇게 이제 헤드가 지나가면서 슬로우 모션을 헤드만 집중을 하고 공에 집중해서 슬로우 모션 임팩트 포지션 가면은 분명히 공에 이 헤드에 공에 맞을 때는 땅을 안 치는데 공을 딱 맞고 나서 지나가면서 이제부터 땅을 치면서 divot이 싹 파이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임팩트 포지션이나 임팩트는 공이 아닙니다. 앞땅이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런 레슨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다 여러분들 뭐 다 보셨잖아요. 앞땅을 쳐라. 뒷땅 치지 말고 공에 맞고 나서 앞땅을 파야 된다. 앞에서 divot이 나야 된다. 뭐 이런 레슨 다 알잖아요. 근데 그런 레슨이 상식이면 당연히 그러면 어드레스에서 임팩트 포지션은 공을 지난 앞땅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전부 다 또 앞에 땅을 쳐라. 앞에 땅을 파라. 그렇게 해놓고 정작 파는 데는 뒤에서 파는 거예요. 어드레스 임팩. 그럼 임팩이면 여기 뒤에를 파는 거예요. 뒤에를 파는 거잖아요. 이게 무슨 앞땅을 파는 겁니까? 이미 임팩트 포지션에서 헤드가 땅에 딱 달라붙는데 여기서부터 파면은 뒷땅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분명히 앞땅을 파라, 앞에서 divot이 나야 된다. 뭔가 공을 치면서 땅이 파야 된다. 특히 양잔디나 이런 거. 그런 설명을 해놓고는 정작 임팩트 포지션이나 그 앞땅을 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동작들은 전부 다 엉뚱하고 틀리게 설명을 해놓으니까 여러분들이 전혀 엉뚱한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제 끝낼게요. 이게 이제 천기누설은 한 4탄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설명할 것들이 많은데 영상을 좀 짧게 찍는 걸로 목표로 두기 때문에 제 영상이 길잖아요. 그죠? 좀 짧게 올려서 차라리 몇 편으로 나누더라도 짧게 올리는 게 낫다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이제 이 상태에서 임팩트 포지션은 원래는 잘 보세요. 뒤에 있는 상태에서 이 헤드를 데리고 오면서 공에 딱 맞으면은 이거는 아까 말한 쓸어쳐라. 그래서 우드는 이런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공을 바로 맞추는 게 요 상태에서 이 공간으로 공을 바로 맞추고 그냥 바로 출발을 시키니까 쓸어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언은 쓸어칠 때 공이 잘 날아가지 않습니다. 근데 우드는 반발력이 워낙 좋아서 그냥 공만 탁 대어도 탄도 확보를 워낙 잘해줍니다. 이 우드라는 게. 그러니까 실제로 땅을 빵 파거나 뭐 이렇게 임팩트가 공을 지나서 여기서 이루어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우드는 뒤에서 이 공간으로, 이 뒤에 있는 공에서 떨어져 있는 이 헤드가 공을 따라가면서 공만 치면 됩니다. 근데 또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나 찍어쳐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찍어칠 거면은 딱 갖다 대놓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노력을 하느냐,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하면서 공을 치는 노력이 아닌 이 상태에서 이 헤드를 어떻게 하면 공을 건너가서 여기에 맞을까, 이 상태에서 여기에 맞을까, 이 상태에서 임팩트, 이 상태에서 임팩트, 이 상태에서 임팩트. 아까 말한 이휴 프로님이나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닌 이 상태에서 넘어가서 임팩트, 이 상태에서 넘어가서 임팩트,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게, 이렇게 이해를 하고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아까 말한 모든 프로들의 레슨을 보면 사고방식이 달라지면서 프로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때부터 이해가 갈 거예요. lagging 끌고 와라, 뭐 손목각도 유지하라, 헤드가 뒤처지게 뭔가 따라와라, 헤드를 먼저 뿌리지 마라, 아니 헤드를 먼저 풀지 마라. 그런 거 자체가 전부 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임팩트 포지션과 헤드 포지션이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상태에서 당연히 그냥 백스윙을 하고 똑같이 돌아가니까 그냥 바로 찍어치면 똑같이 돌아오잖아요. 근데 임팩트 포지션이 이 상태에서 공을 건너가서 여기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면, 그러면 여기서 이루어지네? 어? 여기서 이루어지네? 그러면 백스윙을 요만큼 하고 이루어지네? Lagging. 손목각도 유지되죠? 레슨에 있는 거 모든 거 다 할 수 있어요. 단지 이 개념 하나. 임팩트 포지션이 여기서 공을 건너가서 헤드가 앞에서, 앞땅에서 이루어진다. 이 간단한 개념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모든 프로들이 하는 레슨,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이해한 게 모든 게 다 틀렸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새롭게 사고방식이 전환이 되면서 그제서야 프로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될 겁니다. 모든 레슨을 봐도. 근데 여러분들을 이해를 시켜주는 거에 과연 그 프로들인가 정가 이거죠.
여러분들이 프로들의 말을 듣고 이해를 하는 건가? 프로들이 어떤 말을 해도 이해가 안 가두고 아니면 엉뚱하게 이해하는 걸 제가 말해주는 내용을 통해서 다시 들으니까 그 말이 이해가 가는가? 그 차이입니다. 그 차이. 누가 맞고 누가 틀렸냐 이거죠. 그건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세요. 어쨌든 자, 끝납니다. 여러분들이 쓸어치고 싶으면은 공을 뒤에서 놓고 이 상태에서 임팩트 포지션이 공 뒤에 약간 뒤에서 일어나면 됩니다. 그리고 우드나 드라이버나, 드라이버를 땅에서 쳐도 이렇게 쳐요. 예, 드라이버 땅에서 치는 프로들 많죠. 드라이버를 땅에서 치거나 우드 계열, util 계열은 이렇게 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롱아이언, 아이언 계열, 웨지 뭐 이런 계열은 어드레스를 공 뒤에 두고, 헤드를 공 뒤에 두고 앞 여기서 임팩트가 공은 A, 눈앞에 있는 공이 거슬려 치우고 앞땅에서 이루어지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걸 노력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천기누설 2탄이죠. 예. 그리고 이 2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프로들의 내용을 보고, 자, 3탄은 뭘 할 거냐? 볼 포지션에 관한 얘기예요. 볼 포지션. 여러분들은 또 볼 포지션이라 생각하면 볼 포지션도 마찬가지예요. 임팩트 포지션도 모든 프로들이 다 똑같은 소리만 하고 저만 다른 소리를 하는데 누가 맞고 틀린지 뭐 여러분들이 판단했으니까 그건 모르겠어요. 볼 포지션도 모든 프로들은 전부 다 거의 비슷하게, 완전 똑같진 않 거의 비슷하게 합니다. 뭐냐? 7번은 공 중앙에. 그죠? 볼 포지션 7번은 중앙. 그리고 공 반개씩 옮겨진다. 7번, 6번, 5번, 4번, 3번, 2번, 1번, 드라이버, 우드. 그리고 7번에서 공 반개, 8번, 9번, 피칭, 샌드. 여기서 벗어나는 레슨이 있나요? 물론 요런 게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그런 레슨은 또 좋아해요. 저는 공을 중앙에 놓는 건 안 좋아합니다. 저는 항상 헤드를 중앙에 놓는 걸 좋아해요. 그러면은 보통의 기본적인 레슨은 전부 다 공을 중앙을 놓고 7번 아이언 공을 중앙을 놓고 헤드가 뒤에 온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헤드가 중앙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실질적으로는 공은 왼쪽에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레슨은 전부 다 7번, 6번, 5번, 4번 여기 공을 위치를 옮기는 게 그다지 큰 틀에서 변하지 않습니다. 공이 약간 왼쪽에 있냐, 그냥 중앙에 있냐, 요 차이죠. 근데 잘 보세요. 여기서 또 이런 레슨을 보고 여러분들이 우드를 못 치는, 우드나 롱아이언을 못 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공 위치만 그렇게 바꾸고 그런 레슨들밖에 없으니까 실제로 공 위치가 바뀌어도 여러분들은 롱아이언을 못 쳐요. 우드를 못 쳐. 공 위치가 바뀌더라도 제가 3탄에 말씀드릴 그런 개념 없이 그냥 공 위치만 바꾸면은 여러분들은 공 위치가 왼쪽에 갔다라고 해도 그걸 쓸어치지 않고 바로 또 찍어칩니다. 공 위치가 바뀌면은 왼쪽으로 가면 분명히 쓸려 맞으면서 왼쪽 우드가 잘 돼야 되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뭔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찍어치는 웨지라든지 이런 게 잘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3탄에 알려드릴 그런 개념 없이 단순하게 프로들이 공 위치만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왼쪽으로 가도 여러분들은 찍어쳐요. 오른쪽으로 가면 더 찍어칩니다. 개념 없이. 그거는 이제 3탄에 얘기 드릴게요. 이게 3탄에 잘 보세요. 3탄이 이제 예고편입니다. 제가 어드레스를 서볼게요. 그러면 우드죠, 지금. 우드. 그러면 우드는 보통 이제 공 위치를 어디다 놔요? 왼쪽 팔 뒤꿈치 여기에 놓으라고 하죠. 그죠? 드라이버나 우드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제가 어드레스를 두 개 잡아볼게요. 분명히 제가 생각하는 공 위치는 왼쪽 발에 여기인데, 왼쪽 발에 여기 정확하게 놨고 왼쪽 발은 안 움직입니다. 그러면 어드레스를 잡을 때 이렇게 잡는 어드레스와 이렇게 잡는 어드레스는 완전히 다릅니다. 뭐가 다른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대변에 또 눈에 보이는 것만 보이잖아요. 그럼 제가 스탠스를 약간 오른쪽으로 옮겼죠. 근데 스탠스를 옮기더라도 이렇게 잡는 거랑 또 이렇게 잡는 거랑은 다릅니다. 그거를 또 천기누설 3탄에 얘기해 드릴게요. 뭐가 다른지. 그리고 천기누설 3탄을 보면 여러분들이 왜 이제까지 우드를 그렇게 못 쳤는지, 우드 잘 치는 법 뭐 수십 개 수백 개 프로들이 하는 얘기를 다 따라 해봐도 안 되고 우드나 롱아이언을 못 쳤는데 3탄을 보시면 왜 대체 우드가 제대로 안 맞았는지, 롱아이언을 내가 못 쳤는지를 아실 겁니다. 그 볼 포지션을 옮기는 진정한 의미를 몰라서. 그래서 어쨌든 2탄은 이 상태에서 내가 쓸어치고 싶다. 그러면은 임팩트 포지션이 쓸리는 뒤에서, 헤드가 뒤에서 싹 shallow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임팩트 포지션이 여기서 일어난다고 생각했을 때 어드레스는 이만큼 널찍이 떨어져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운 블로우 찍어 친다. 특히 양잔디에서 푹 이렇게 이제 양잔디를 잘 떠낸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divot이 안 난다. 그러면은 어드레스 때 공 뒤에 바로 놓고 여러분들의 임팩트 포지션은 공이랑 한 눈앞에 공 거슬리니까 치워놓고 앞에서 이루어지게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하면 됩니다. 그 헤드를 놔두고 임팩트, 어드레스, 임팩트, 어드레스, 모든 세상의 프로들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닌 임팩트, 어드레스, 어드레스, 임팩트, 어드레스, 임팩트. 아시겠죠? 그리고 이걸 통해서 아까 제일 처음 말한 다 똑같이 얘기하는 모든 사람들, 혼자만 다르게 하는 저, 둘 중에 누가 맞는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고 한번 리플 남겨주세요. 과연 누가 맞냐? 엉뚱한 소리 하는 내가 맞냐? 프로들이 맞냐? 그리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모든 프로들의, 특히 임팩트 포지션이란 단어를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이 모든 프로들의 그런 레슨을 한번 다시 보세요. 그러면은 새롭게 이해가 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게 또 2탄 반응이 좋다. 그럼 3탄에 대체 왜 우드랑 롱아이언을 못 치냐에 대해서 그 또 비밀을 천기누설을 알려드릴게요. <laughs> 제가 처음에 말했던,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원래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저는 그런 말 할 성격이 안 되는데 이런 말을 하니까 확실하게 좋아요가 많아가지고 그냥 했습니다.